전국의 백만 사회복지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낙연입니다. 지난 오월과 칠월에 이어 세 번째로 인사드립니다. 지금 세계는 대전환기에 돌입했습니다. 전환기는 불안합니다. 한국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내 삶이 어떻게 될지 몰라 불안합니다. 불안은 사회적 약자부터 느낍니다. 코로나십구를 거치며 수많은 시민이 국가의 역할을 물으십니다. 세계 여러 나라는 큰 정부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 국가의 돌봄은 시급한 과제가 되었습니다. 복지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 그럴 것입니다. 그것을 예전처럼 가정이나 개인에게 맡겨둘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내 삶을 지켜주는 나라를 약속드렸습니다. 전 생애에 걸쳐 그리고 삶의 모든 영역에 걸쳐 불안 없이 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도록 국가가 나서야 합니다. 복지국가 실천연대가 제안하신 삼 대 아젠다를 잘 보았습니다. 우리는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요구와 저의 약속이 다르지 않습니다. 한국의 지디피 대비 사회복지 지출을 최소한 오이시디 평균 수준으로 끌어올려야 합니다. 사회복지의 공공성 강화, 그것이 제가 약속드린 돌봄 국가 책임제입니다. 사회복지인들의 차별적이고 열악한 노동환경과 처우를 개선하겠습니다. 전국 사회복지시설의 단일 임금 체계를 마련하고 적정 인력을 확보하겠습니다. 김대중 대통령님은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속에 기초생활보장제를 도입하셨습니다. 사 대 보험을 정비하고 복지국가의 기틀을 세우셨습니다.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님은 그것을 확대 강화해 복지의 지평을 넓히셨습니다. 포용적 복지사회를 향한 의미 있는 출발이고 진전이었습니다.
역대 정부가 쌓아올린 복지제도 위에 더 높아지고 다양해진 국민의 요구를 반영하겠습니다. 일 인당 국민소득 삼만 달러, 사만 달러 시대에 걸맞은 복지국가를 건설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 여러분의 힘이 더욱 필요해졌습니다. 기후위기와 플랫폼 기술이 가져온 근본적 사회 변화, 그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는 복지강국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그 정책수단이 바로 신복지입니다. 그 신복지의 길을 백만 사회복지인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